나는 포도나무요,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. 사랑하는 여러분, 우리는 때때로 삶에서 열매를 맺고자 애쓰지만 정작 그 열매가 어디서 오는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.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. 나는 포도나무요, 너희는 가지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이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. 그분은 생명의 근원이시며 우리 삶의 열매는 그분과의 깊은 연결에서 비롯됩니다. 혼자 애쓰며 나의 힘으로를 외칠 때 우리는 결국 메마르고 열매를 잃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 안에 거할 때, 하나님 안에서 말씀하며 삶이 변할 때 우리 안에는 자연스럽게 생명의 열매가 맺힙니다. 오늘 당신의 마음이 지치고 버거운 책임만 가득할 때 그분께 이 고백을 드려보세요. 주님, 저는 당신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. 당신이 계신 자리에서 삶의 열매가 맺히게 하소서. 이 고백이 당신의 신앙을 회복하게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기쁨의 열매로 가득히 채워주길 소망합니다. 아멘.